보약 중에 보약. 숙면 먹기만 해도 잠이 솔솔 오는 음식 일곱 가지. 혹시 어젯밤에도 뒤척였나요? 근데 놀랍지 않아요? 배만 잘 채워도 이렇게 잘 잘 수 있다는 거. 오늘은 약보다 강력한 숙면 보약 음식 일곱 가지 먹기만 하면 바로 전원 오프될지도 모릅니다. 일. 바나나 근육을 풀어주는 천연 수면제. 첫 번째는 바나나. 마그네슘, 칼륨, 트립토판이 삼위일체로 작동해 근육을 이완시키고 긴장을 풀어줍니다. 자기 한 시간 전 바나나 한 개면 몸이 알아서 슬슬 자볼까? 하고 신호를 보내요. 이 따뜻한 우유 멜라토닌 생성 촉진. 두 번째는 따뜻한 우유. 트립토판과 칼슘 조합은 멜라토닌을 만들기 딱 좋은 조합입니다. 차갑게 마시면 효과 반감. 따뜻하게 마셔야 뇌가 편안해져요. 삼. 체리 멜라토닌이 실제로 들어있는 과일. 세 번째는 체리. 특히 타트 체리는 수면질을 높여주는 연구도 많습니다. 달콤한데 먹으면 바로 졸리다니 이거 반칙 아닌가요? 사. 아몬드 완화된 신경, 깊어진 잠. 네 번째는 아몬드. 마그네슘이 풍부해 몸을 진정시키고 밤중에 깨는 횟수를 줄여줍니다. 저녁에 여섯에서 여덟 발 정도면 충분해요. 오. 허브티 마음 안정의 공식. 다섯 번째는 허브티. 카페인 없는 캐모마일, 라벤더, 루이보스는 뇌파 자체를 쉬는 모드로 전환합니다. 잠들기 전 십 분에 따뜻한 차는 약보다 낫죠. 육. 고구마 혈당 안정, 포만감 상승. 여섯 번째는 고구마입니다. 밤 늦게 허기지면 잠이 더 안 오잖아요. 고구마는 천천히 소화돼 혈당을 안정시키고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 수면을 방해하는 출출함을 잡아줍니다. 특히 저녁 간식으로는 최고예요. 칠. 키위 수면 개선 연구로 유명. 일곱 번째는 키위. 키위를 두 개씩 사 주 동안 먹였더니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줄었다는 연구가 있을 정도예요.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스트레스와 피로를 완화해 숙면 체질로 바꿔줍니다. 이 음식들 하나하나가 진짜 보약입니다. 오늘 밤 뭘 먹고 주무실 건가요?